그렇죠. 그리고 제가 굉장히 황당한 그 기사를 봤는데 이 그 암호화폐 거래소 투자자들이 있잖아요.
네. 네.
그 거래소 실수 유지에 내연녀를 고소를 했다는 얘기를 봤는데
네. 아, 저 이거 봤어요. 완전, 완전 웃긴. 그 내연녀가 무슨 이벤트 있었는데 외제차 뭐 받는 거였는데 되게 비싼 내연녀한테 가고.
그렇죠.
네네. 어떤 거래소에서 사실은 이 내연녀를 이제 피해자들이 고소하기 전에 실제 임원진이랑 이런 사람들이 이제 이벤트 광고한 거에 대해서 허위과장 광고로 이미 고소를 한 상태였다고 하더라고요.
네.
사기죄로 이미 고소를 했는데 이제 그 고소를 하기 위해서 이제 뭐 법무법인이나 이런 데서 대리인들이 있을 거니까
그렇죠.
네.
대리인과 피해자들이 이제 증거를 수집하는 과정 가운데 경품에 당첨된 사람을 보니 그 내연녀가 있었던 거예요.
네.
그래서 내연녀가 이제 우연치 않게 경품이 당첨됐다고 보기는 어려우니까 이 부분에 뭔가 이제 음모가 있다거나 뭐 이제 합의가 있었다고 이제 판단이 됐던 거죠, 이 사람들이.
그쵸.
그래서 내연녀를 이제 내연녀까지도 고소를 하게 된 사안입니다.
제가 의심되는 점은 이제 개인 돈으로 이 비싼 차를 사려면 아까울 수도 있으니까 이 회사 대표가 회사 돈으로 이 내연녀한테 외제차를 선물해주기 위해서 이 이벤트를 막 꾸민 거 아닐까요?
아우. 네.
<laughs> 뭐 그럴 수도
애초에
음.
있겠죠.
처음부터 이 여자한테 주려고 했던 거지, 이 차를.
네.
그렇죠. 돈을 그대로 사면은 뭔가 좀 의심할 수 있기 때문에.
그쵸. 근데 내 개인 통장에는 돈이 별로 없고 법인 계좌는 돈이 많아.
그렇죠. 맞아요. 그렇죠.
그럼 이벤트라고 하면 회사 돈을 쓸 수 있잖아요.
네.
그리고 로또 번호를 예를 들면 미리 알 수 있으면 내연이한테 야, 너 번호 뭐라고 뭐라고 써 해서 당첨.
그렇죠, 그렇죠. 네, 네.
그런 거?
그런 거나 마찬가지인 거죠, 지금. 예, 지금 사안에서는요.
근데 이 고소건에서 문제가 된 거는 거래 수량과 보유 자산, 또 이제 추천인 수, 뭐 이런 거에 따라 이제 사람들한테 뭐 포르쉐, 마세라티, 롤스로이스, 뭐
오,
우와.
벤틀리, 뭐 이런 차
와,
미치겠다, 진짜.
좋은 차만.
이제 최고급 외제차 등이 이제 지급이 된다고.
야.
근데 이제 사람들은 다 모아놓고 경품 지급을 제대로 못한 거죠.
네. 나는 그런 차들이 이제 그 또 보험 비싸기 때문에 타기 조금 <laughs> 부담스러울 수도 있는. 타이어 하나 교체하는데 100만 원 들고.
팔 수는 있지만 보험료 때문에.
네. 그러죠.
<laughs>
저는 운전하다가 그런 차 보이면 막 도망 댕겨요.
거기다가 지난 8월 이후에는 뭐 거래소 계좌가 전자금융 사기 계좌로 신고되어서 지급정지 상태에 놓였다. 그런 이유로 이제 입출금을 정지하고 뭐 지금 사이트가 아예 닫힌 상태로
까지도
아,
알고 있습니다.
그럼 그 변호사님 만약에 이게 이제 이벤트 하는데 당첨자가 정해놓고서 이벤트를 진행하면은 그거를 약간 불법적으로 볼 수 있을까요?
그러니까 여기서도 지금 사기가 문제되는 사안인데요.
네.
네.
당첨자가 정해져 있는데 사람들은 당첨자가 있다는 걸 모르고 자기가 당첨될 수 있다는 생각에 거래소에 가입을 하게 되고 거래소에 가입을 해서 거래를 하게 되면 거래 수수료가 나가게 되잖아요.
그렇죠. 와. 씨.
이제 그런 이제 경제적인 피해를 볼 수 있게 되는 상황이 되는 거죠.
음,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이게 어떻게 생각하면 기망행위에 해당할 수가 있고
그렇죠.
음,
자기들은 전혀 당첨될 가능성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당첨될 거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처음부터 그리고 당첨자는 이미 정해져 있었던 거고
네.
그렇죠.
금전적 손실이 발생할 수도 있고 발생한 경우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요건 사기에 해당할 수가 있고요. 사기죄가 이제 금전적 손실이 반드시 발생해야지만 사기죄 기수에 해당하는 게 아니라 금전적 손실이 발생할 수 있는 상태에 놓인 것만으로도 사실 사기에는 해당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요 사실관계대로라면 뭐 정도의 차이는 있겠지만 분명히 사기죄에는 해당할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근데 피해 금액이 뭐 과연 얼마나 될 것이냐 이런 거는 사실 조금 의문은 있어요.
음, 음,
근데 네, 모든 걸 다 알고서는 함께 진행하고 아, 이 차는 이제 내 거가 될 거다라는 걸 알고 있었다면 그거는 어떻게 생각하면
아마 내용은 아마 처음부터 알고 있을 거예요. 그렇죠.
음.
사기의 공동정범이 될 수 있거나 또는 사기의 종범에 해당할 수 있고 뭐 그런 상황이기도 하고 실제로 이제 고소는 사기죄 및 횡령죄로 했다고 해요.
네.
근데 횡령 부분은 정확하게 지금 뭐 기사나 이런 데 객관적으로 드러난 상황이 없어서 정확하게 파악하기는 어렵습니다.
아, 네.
궁금한 게 있는데 이제 거래소들이 그 이벤트를 이제 하잖아요.
네.
뭐 한우 줄 수도 있고 김치도 줄 수 있는데 심지어 왜 그렇게 막 마세라티, 람보르기니 그렇게 비싼 아파트까지 왜 그런 이벤트들을 그렇게 진행하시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laughs> 그러니까요.
일단 뭐 그런 이벤트를 제가 기획해 본 적은 없어서 잘 모르겠는데 일단은 예.
그래도 주변에도 그래도 들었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단순하게 첫 번째로는 사람들을 모으는 거죠. 사람들을 모을 만한 명목이 필요하고,
아,
음,
근데 일단은 코인 하면 뭔가 단기간 고수익이라는 딱 그게 뭐 자리 잡혀 있기 때문에 뭐 인생 역전? 약간 그런 거에 한 부분으로 우리 거래소에 오면 니네 인생 역전할 수 있다 이런 느낌으로 뭐 롤스로이스나 마세라티나 일반인들이 뭐 타기는 조금 부담스러운 그런 이벤트를 내세우지 않았을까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음,
어쨌든 그림의 떡이죠. 그림의 떡을 먹기 위해서 그 목표를 제시를 하는 거예요.
네.
뭐 예컨대 뭐 10원짜리를 50원까지 뭐 매수를 누가 더 많이 했느냐, 아니면 뭐
음,
네네네.
보유자산에 따라서 아까 말씀드렸듯이 뭐 추천 일수, 더욱더 많은 사람들을 끌어모으기 위해서, 그 다음에 뭐 거래량에 비례해서 뭐 가장 많이 한 사람한테 주겠다, 뭐 그런 식으로 하면은 목표의식이 정해져서 내가 1등을 해야겠다 이런 것도 있는데 결국에는 이제 다 정해져 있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뭐
아,
음,
거래량이 늘어나고 회원들 유치를 많이 해야 거래소는 또 유지가 되는 거기 때문에 뭐 그런 거의 일환으로 만든 기획한 이벤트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음, 음,
네, 공정거래법 중에 이런 게 있어요. 이제 부당한 고객 유인 행위라는 것이 있는데 부당한 고객 유인 행위에 해당할 수는 있겠지만 요즘에는 사실 경품만 제공한다고 해서
네.
네.
그렇게 공정거래법 위반이라고 보기는 좀 어려울 것 같고요.
네.
경품 고시가 이미 없어졌기 때문에.
그리고 경품을 제대로 지급하면 그것 자체는 불법은 아니고 합법적인 행위라고 생각이 되어지네요.
네, 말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하루빨리 좀 암호화폐를 이용해서 나쁜 행동을 하려는 사람들은 처벌을 받고 밝은 암호화폐 시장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렇죠.
네, 이번 주 코인라이트 이렇게 마칠 시간이 다가왔습니다. 아, 너무 아쉽네요.
항상 아쉽죠, 마칠 때는. 네.
그러게요. 저는 개인적으로 그 내연녀의 사진을 한번 보고 싶은 마음.
아,
<laughs> 너무 미인일까 아닐까 이러면서.
<laughs> 소감 한 말씀 부탁드려요.
왜 갑자기?
<laughs> 좀 빵 터졌죠?
<laughs>
그렇죠.
<laughs>
네.
저는 최신 판례 소개해드릴 수 있어서 좋았던 것 같고요.
네.
이제 항상 이제 좀 안타까운 부분이 있어요. 그 보이스피싱 연루된 분들, 자기 아이디나 이런 패스워드를 알려주시고 거기 그것 때문에 이용당하시는 분들, 개인정보 함부로 제공하셨다가 이용하시는 분들 좀 제발 그러지 마시라고 <laughs> 말씀드리고 싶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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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인정보를 원하거나 하는 전화가 올 경우에는 무조건 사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런 전화엔 절대 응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크립토 법률사무소의 억울한 사연, 궁금한 거 있으면은 지금 자막으로 나가고 있는 메일로 한번 보내주십시오.
네, 저희가 핫한 암호화폐 소식을 들고 다음 주에 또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 같이 이걸로 돌아가서 인사할까요?
아, 예, 이거 해야죠.
<laughs> 오케이.
예.
<laughs> 코인 라이트!
라이트!
다음 주에 봬요.
감자배요 억울한 사연 come on! 궁금한 점 come on!
<laughs> 바이바이.
바이바이.